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19절 봉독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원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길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 라오디게아 교회의 책망을 교훈 삼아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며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시라고 에베소서 1장 22절로 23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값으로 세워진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이 보면은 주 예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머나 교회와 필라델피아 교회입니다. 그런가 하면 주 예수님께로부터 책망받는 교회도 나옵니다. 오늘 새벽에 봉독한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받은 대표적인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라오디게아 교회의 책망을 교훈 삼아서 우리가 섬기는 지구촌 제일교회는 먼 훗날 주님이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때 책망받지 않고 교회의 본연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칭찬받는 교회가 되도록 모두 성숙하고 힘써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신앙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여 뜨뜻미지근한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의 책망을 우리는 교훈 삼아 우리는 역설 거꾸로 뜨겁고 성령 충만한 교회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보십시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머리털까지 다 세심 받으신 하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의 행위를 다 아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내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예수님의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무서운 징계의 말씀 아닌지요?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구원의 감격이 식어서 예배드림이 형식적으로 흘러버렸던 것입니다. 죄사함의 감격이 식어서 기도의 열정이 식어버렸고 천국의 확신이 사라져서 세속적 삶에 빠져버린 상태를 회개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십자가로부터 시작하여 십자가로 끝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나의 죄가 주 예수의 은혜로 대속되어 십자가를 쫓아가다 보면 영원한 안식의 십자가의 나라, 구원의 나라, 천국이 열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이 책망받은 이유가 뭐냐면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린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보십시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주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인들 보니까 자칭 자기는 부자라는 거예요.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속된 말로 영적 거지예요. 영적 거지 상태에 있는데 자기가 거지인 걸 몰라요. 다 벗고 다니는 거예요. 자기가 영적으로 좀 나체로 다니는데 지금 벗고 다닌 것을 알지 못해요. 지금 맹인인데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지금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는 이 교회를 주님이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면 당연히 구원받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불신자가 많습니다.
아직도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 성육신하신 예수를 안 믿는 교인도 있고요. 아직도 십자가에서 내 죄를 예수님이 대속했었을까? 그것은 아직도 question mark, 아직도 궁금증이 있는 분도 있고요. 아직도 정말 내가 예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을까? 아직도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고민하면서 니고데모처럼 교회를 들락날락하는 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아직도 죽으면 천국이 있을까? 그것을 아직도 확신을 못한 분도 있고요. 주 예수께서 재림에 섰을 때에 무덤에서 썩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한다면 비시시 비웃는 분도 교인들 가운데 없잖아 있는 거죠. 심지어 창세기 1장 1절을 믿지 않는 교인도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진화론이지. 아직도 교인 가운데 창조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 과학에서 조금 기동량하는 진화론을 아직도 믿는 교인도 있으니, 마태복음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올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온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영적 분별력을 잃어버려서 자기 실체를 보지 못하고 자기 현재 주소를, 현 주소를 보지 못하고 나는 뭐 교회 다니니까 천국 갈 수 있겠지. 그건 큰 오산인 것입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영적 분별력을 상실. 나는 부자야. 근데 주님이 진단해주고 있죠. 가련하고 눈멀고 헐벗은 그들을 향하여 주님이 책망하고 있지요. 셋째로, 그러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주님이 세 가지의 바로 물건을 사서 회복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8절 보십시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세 가지를 다 사라는 것입니다. 금 사고, 그 다음에 옷을 사고, 세 번째 안약을 사라. 사라 이 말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금은 믿음을 말한 것입니다. 정결한 믿음, 하나님 역사하는 믿음, 칭찬받는 믿음. 믿음은 그냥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 자라는 속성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면, 새벽기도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힘들어요. 수요일날 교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래서 많이 듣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영적인 믿음의 속도가 빨리 성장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불로 연단하여 불순물이 쫙 빠져버린 순금, 정금 같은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23장 10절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진 말에 주님께서 믿음을 보겠노라. 성경 누가복음 18장에 가난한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아 밤낮으로 가서 괴롭혀 그 여인이 자기 문제를 해결받지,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들어주지 않겠냐 하시면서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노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믿음이 정금 같은 믿음인가 한번 점검해 보기를 축복합니다. 금을 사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영적으로 부유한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흰 옷을 사서, 흰 옷은 뭘 말합니까? 성결한 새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속성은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한 새 사람들로, 성결한 새 사람들로 계속 세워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교회 다니면은 다 거룩해진 것이 아닙니다. 성화의 삶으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혹독한 그러한 새 사람의 길로 가지 않고는 영적인 거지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성경 로마서 13장 13절로 14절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한마디로 말하면 성화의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흰옷을 사서, 흰옷이 뭐죠? 정결하고 거룩한 새 사람들로 우리가 영적인 옷을 단단히 입기를 축복합니다.
여성이 결혼식장에 몸빼바지 입고 가는 사람 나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형편이 어려운 분도 여러분 드레스를 대여하든지 어찌됐든지 그날만큼은 최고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 결혼식장에 나온 것처럼 신랑 되신 예수님 앞에 거지 옷을 입고는 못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흰 옷을 사서 자기의 부끄러움을 가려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경건한 새 사람으로, 거룩한 새 사람으로, 성결한 새 사람으로, 사랑과 용서의 새 사람들로 모두 흰 옷을 사서 자기를 단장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안약을 사라, 이 말은 바로 영적인 시력이 회복된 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인들은 맹인들처럼 신령한 것을 볼 수 없는 시력 상실자와 똑같은 것입니다. 화려한 죄악된 세상을 보는 시력은 남아있으나 영적인 시력은 전부 다 퇴화가 돼서 눈물도 슬픔도 아픔도 이별 나누면 천국을 바라보는 영적인 시력을 상실해버려요. 요한 1서 2장에 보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나온 거라고 했으니, 오늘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사울 청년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져 신령한 세계가 열린 것처럼 우리 눈에서 영적인 비늘이 벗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목의 비늘이 벗겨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화려한 것을 보고 싶은 눈이 다 비늘이 벗겨지고 영적인 안약을 사서 영안이 다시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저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역사하겠구나. 아, 저 교인 저러면 큰 사고 나겠구나. 여러분, 영적인 시력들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영적 시력이 회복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믿음을 사서 부유한 자가 되라. 흰옷을 사서 수치스러운 걸 가리어라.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영적인 시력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열심을 내어 주의 일에 힘쓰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19절 보실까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징계가 없는 자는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징계를 당한다는 것은 현재 내 자식이 곁길로 가니까 부모님이 곁길로 간 것을 볼 수가 없어서 징계를 하는 것입니다. 징계는 역설적으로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마지막입니다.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돌아서면 살고 가버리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봉독은 안 했지만 20절 보면요, 라오디게아 성도들 마음속에 주님이 쫓겨났어요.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인들 마음에서 쫓겨났어요. 주님이 밖에 좀 계세요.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죠. 이건 불신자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 마음속에 세상 것이 꽉 차 있고 우리 신랑 되신 주님이 밖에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 좀 열어라. 좀 마음을 열어라. 내가 네 속에 들어가서 살고 싶다. 근데 주님은 밖에서 울고 있는 것입니다. 20절 보십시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오디게아 교인들 밖에 주님이 울고 있는 것입니다. 문 좀 열어다오, 문 좀 열어다오. 쫓겨난 거예요. 주님이 쫓겨난 거예요. 그들 마음속에 거지 같은 것들이 꽉 차 있으니 주님이 쫓겨나셔서 라오디게아 교인들아 회개하라. 보혈로 너희 마음속이 깨끗하게 되라. 내가 너희 속에 들어가 너와 함께 더불어 살겠다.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저와 여러분들 주님이 내 속에 계신지 주님이 쫓겨나서 내 곁에서 울고 있는가 자기 현주소를 살피면서 세상을 쫓아가지 않고 생명의 말씀을 쫓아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나의 참 신부야, 나와 함께 올라가자. 아가새의 말씀처럼 그 은혜와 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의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이 성령 충만하여 열정적인 은혜가 회복되어져 하나님을 영화롭고 기쁘시게 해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정금 같은 믿음의 성도들로, 성결한 믿음의 성도들로, 예수님의 보혈로 신령한 것을 볼 수 있는 은혜로운 성도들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